사랑이 전부였던 시절이 있었다. 스무 살 무렵 내 삶은 오로지 사랑 하나로 가득 차 있었다. 그 사랑을 얻는 순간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손에 넣은 것 같았고 그 사랑이 떠나버릴까 봐 하루하루가 불안했다. 결혼한 지 어느덧 이십 년이 지났다. 그때 느꼈던 격정적인 감정은 이제는 잔잔한 물결처럼 가라앉았다. 젊은 날의 그 뜨거운 마음은 어느덧 기억 저편의 계절이 되었고 그 자리에 조용히 자리 잡은 건 서로를 향해 마음을 기대는 감정이었다. 이십 년을 함께 살아오며 서운했던 말도 있었고 때론 보기 싫었던 행동과 받아들이기 어려운 현실이 마음속에 쌓이기도 했다. 그렇게 상대에 대한 작은 원망들이 마음에 고이듯 남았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원망이 깊어질수록 그 안에서 조용히 피어나는 감정이 있었다. 바로 그래도 결국은 이 사람에게 기대고 싶다는 마음이었다. 말 한마디 없이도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 안도하게 되는 그런 기댐과 위로의 감정 말이다. 결혼 생활의 가장 큰 위기는 십 년 차에 온다고 한다. 그리고 그 시기를 넘기면 이혼율이 떨어진다고 한다. 어쩌면 그 십 년을 지나면서 사랑보다 더 깊고 절실한 기대고 싶은 마음이 싹 트는 건 아닐까? 인생의 동반자라는 말에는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뜨거운 감정보다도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더 진하게 배어있다. 인생을 함께 걸어온 이 사람, 때로는 무심했지만 늘 곁에 있었고 언제나 내 편이었다. 나는 지금 문득 돌아본다. 혹시 나는 사랑이라는 감정이 전부인 줄 알고 정작 내 삶에 가장 깊이 스며든 사람을 당연하게 여기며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 이제는 격정의 시간이 아닌 말없이도 서로를 감싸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 조용히 기대고 함께 나이 들어가는 이 시간이야말로 사랑이 다 자란 후 남는 진짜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른다.